자, 오늘은 퓨즈를 한 곳에 몰아서 관리하기 편한 퓨즈 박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퓨즈 박스 같은 경우에는 캠핑카라든지 파워뱅크 디아이와이에 많이 사용이 되는 그런 제품이죠. 자, 이 제품은 자, 유리관으로 된 퓨즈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요. 자동차에 많이 사용이 되는 에이티씨, ATO 퓨즈를 사용을 합니다. 윗부분에 보시면은 숫자 이라고 적혀 있죠. 이 암페어가 넘어가게 되면 연결이 끊어지면서 차단시켜주는 그런 제품이죠. 자동차 같은데 많이 사용하는 퓨즈입니다. 자, 일단 이런 퓨즈 같은 경우에는 윗부분에 숫자로 허용 전류값이 적혀 있고요. 또한 색깔로도 구분이 되어 있어서 관리하기가 편하고요. 유리로 된 퓨즈 같은 경우에는 윗부분에 허용 전류값이 적혀 있지만 한눈에 구별하기에는 쉽지 않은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퓨즈 박스를 열어보면 퓨즈를 꼽는 부분이 있죠. 쉽게 연결하고 제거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또 있어요. 자, 안쪽을 보면 윗부분에 플러스가 적혀 있고요. 아래쪽에 마이너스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이 제품은 디씨, 직류 전기에만 사용이 가능하고요. 최대 삼십이 볼트의 전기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 박스가 받을 수 있는 허용 전류 값이 최대 백 암페어입니다. 그리고 한 개당 꼽을 수 있는 최대 허용 전류 값이 삼십 암페어예요. 말 그대로 한 개당 꼽을 수 있는 최대 허용 전류 값이 삼십 암페어고요. 삼십에 삼십에 삼십, 삼십, 육십, 위에가 십짜리 칠십이죠. 이십짜리 구십. 네, 이렇게 백 암페어까지 연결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위에 플러스, 아래 마이너스는 배터리에 연결된 선을 각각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하면 되고요. 옆쪽에 보시면은 또 전선이 연결하는 부분이 있는데, 만약에 내가 시거잭을 연결하고 싶다 하면 뒷부분 플러스 쪽을 여기에 연결을 하고요. 마이너스 핀을 이 아랫부분 아무 곳에나 연결하면 시거잭이 설치가 된 건데요. 이 시거잭의 허용 전류값이 오 암페어입니다. 오 암페어짜리 퓨즈를 연결하면 이 시거잭에 오 암페어 이상의 전류가 흐르게 된다면 이 퓨즈가 끊어지면서 배터리도 보호하고 이 시거잭도 보호해주는 거겠죠. 자, 그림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면 배터리 십이 볼트, 뭐 이십사 볼트 배터리를 사용을 하면 플러스는 퓨즈박스 플러스라고 적혀있는 부분에 연결을 하고요. 배터리 마이너스는 퓨즈박스 마이너스라고 적혀있는 부분에 연결을 하면 이 퓨즈박스를 거쳐서 다른 전자장비에 전력을 공급할 준비가 된 겁니다. 만약에 내가 펌프를 가동을 한다 그러면 플러스는 퓨즈박스, 퓨즈 연결하는 부분 옆부분에 연결을 하고요. 모터의 마이너스는 네, 퓨즈 박스 아랫부분 여섯 개 되어 있는 연결 단자에서 선을 연결해서 연결을 하고 마지막에 펌프에 맞는 허용 전류값을 가진 퓨즈를 연결을 하게 되면 배터리를 안정적으로 지키면서 이 펌프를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전선을 연결할 때는 반드시 링 커넥터를 사용을 해서 연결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드라이버로 나사를 제거를 하고, 자, 링 커넥터에 나사를 끼우고 나사를 체결해주면 아주 단단하게 전선이 연결이 됐습니다. 마이너스 같은 경우에는 이 아랫부분에 나사를 제거를 하고, 자, 커넥터를 끼우고, 자, 연결한 엘이디의 사용량을 체크한 다음에 거기에 맞는 퓨즈를 연결을 하시면 끝납니다. 배터리라고 가정을 하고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맞춰서 연결을 하고, 자, 전원을 넣게 되면 이 플러스 전기가 이 퓨즈를 거쳐서 이 전선을 통해서 엘이디에 들어갔다가 마이너스로 나와서 배터리로 가는 전체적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강제로 선을 합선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당연하게 이 암페어보다 훨씬 더 많은 전류값을 사용을 할 거예요. 당연히 퓨즈가 한번 나가겠죠. 자, 이 상황에서 스위치에 전원을 켜게 되면 틱 하면서 지금 현재 가운데 엘이디에 불이 들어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불은 지금 퓨즈가 끊겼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퓨즈가 끊기면서 엘이디에 불이 들어오고요. 이 연결된 배터리를 보호를 한 거죠. 자, 현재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총 여섯 개의 퓨즈를 꼽을 수가 있는데 여섯 개, 열두 개, 뭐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접지 연결하는 부분이 없는 그런 퓨즈 박스도 있는데 저는 접지가 있는 마이너스 연결하는 부분이 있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전 커버까지 있으니까요. 자, 이 퓨즈 박스에 대해서만 알아봤고요. DIY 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미스터 아재였습니다. 끝!